가.
카메라가 너무 느린데요? 빨리 빨리. 너무, 너무 느리고. 빨리 와, 빨리 빨리.
아, 그렇게 간다고 애기가 나온대?
몰라. 좀 빨리 뛰면은 나올 수도 있어.
뛰어!
뛰어.
안 돼!
우리가 지금 뛰고 있는 이유는 아기가 빨리 나왔으면 해서 달리기를 하고 있습니다.
<laughs> 이게 뛴다고 애가 나오냐?
지금은 삼십팔 주 이 일차. 아기가 아직 나올 준비가 안 되어 있음.
<laughs> 진짜 웃기네. 근데 어, 어제까지만 해도 조심조심 다니다가 왜 갑자기 이래?
어.
애가 안, 안 나올 것 같아서.
아기가 안 나올 것 같아요.
가자.
어. 임산부도 달리기 해도 됨.
<laughs>
그런데 좀 힘듦. 아, 됐다.
네, 이거 찍- 내진 검사하고 온 소감이 어떤가요?
엄청 따갑고 좀 불편해.
근데 질기지 않아.
불편했어.
불편했어?
어, 소독할 때 여기를 엄청 이렇게 이렇게 비볐는데 엄청 따가웠어.
다가왔어? 그래서 결과가 어떤데?
속골반 크기 좋고 애기 머리 크기도 괜찮고 몸무게도 괜찮은데 이제 내 자궁이 아직 준비가 안 됐다.
근데 준비가 안 되면 어떻게 돼?
그러면 애기가 언제 나올지 모르죠. 빨리 안 나올 수가 있죠. 어, 그래.
그럼 빨리 안 나오면 어떻게 돼?
그러면은 뭐 사십 주가 넘어서도 안 나오면은 유도분만을 하거나 아니면 제왕절개를 하거나 이렇게 해야지.
Oh, shit. Oh, shit.
근데 유도분만 하기 싫어.
유도분만.
자연진통이 빨리 왔으면 좋겠어.
것이라는 얘기가 왼치 내부에도 돌면서 비리 범죄 등에 쓰인 외교부 장관은 동남아시아 주재 공관장들과 회의를 열어 국제 범죄를 위한 대응 방안을 논의했습니다.
뭐? 룰루 랄라 룰루 랄라. <laughs> 나와라.
나와라, 나와라, 나와라.
홍선기 기자가 보도합니다.
오늘의 아침입니다. 오늘의 아침입니다. 달걀, 사과랑 고구마, 그리고 캐변 주스.
우리 그 해로의 순산을 기원하면서 삼 일째, 그렇지, 삼 일차인데 아직 해로가 내려오지 않은 것 같습니다.
음. 삼 일차
어떻게 해요?
열심히 두 시간을 걸어보겠습니다.
집 가서 짐보르까지 하자. 짐보르.
짐보로로 이 차전 달리겠습니다.
좋아 좋아.
Yes.
아이고 자기 고생했어.
순산기원 사 일차. 지금은 계단 운동을 하고 있습니다. 십오 층까지 한번 갔다가 산책을 갈 거예요. 화이팅!
얼마나 그 대단하고 그러겠어.
어.
도와주고 싶겠어.
어.
그냥 막 공짜로 막 주고.
언제 나올 거니 해로야, 해로야, 빨리 나와라 해로야.
오늘 만보 채웠나요?
오늘은 만보는 못 채웠습니다.
아, 어떻게 된 거죠?
왜냐면 두 시간 동안 산책하는 거는 너무 오래 걸려서 이제 산책은 한 시간으로 줄이는 대신 앞뒤로 계단 운동을 한 번씩 했습니다.
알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계단 운동은 총 두 번 했어요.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패딩 입고 나올래 다시?
아니, 너무 추워요.
진짜 춥다.
어,
이제는 그 겨울이 좀 빨리 온 것 같아.
음, 한 시간 운동 못 하겠어요.
아니 진짜로 반팔 입은 게 엊그제 같은데. 맞지?
그니까 한 시간은 좀 무리고 삼십 분만 걸어야지.
세계대전이라는 불행이 있기 전.
나라들은 미국 국채를 매입하고 월스트리트 은행에 자금을 예치하고.
손님 다 보더라고?
아, 우리만 안 보던 거야.
어? 사진을 한 컷 한 컷 다 찍어.
<laughs> 네?
아니, 닐리리 만보 오늘 병원 가서 무슨 얘기를 들었어?
오늘은 유도분만을 해야 할 수도 있다고 하셔가지고 날짜를 잡았습니다.
유도분만 일주일 전인데 유도분만을 하게 되면 자연분만이 자연 진통이 안 오는 거니까 나중에 제왕절개를 할 수 있는 확률이 높아지고 그렇게 되면 계획에 차질이 생기겠지?
어, 근데 나는 무조건 유도분만으로 자연분만을 할 거기 때문에 제왕절개 준비물은 <laughs> 챙겨가지 않을 거야.
어.
어때?
그런 팩이 난 나름 되게 좋다고 생각하는데.
어, 그러다가 이제 제왕절개 하면은 큰일이 나지.
그러니까
왜냐면은 짐을 이박 삼일치밖에 안 썼는데 오박 육일 정도를 입원을 해야 되니까.
너무 이쁜데? 이거 뭐야, 하늘? 앞에 가봐. 와, <laughs> 진짜로 너무 이쁜데? 이거 뭔데? 그림이다, 그림. 이쁘다.
어, 자기가 더 예뻐.
지금 엄청 이뻐. 여기 앉아서 좀 쉬어야겠다.
앉아서 쉴까?
쉴까?
오늘 마지막 휴무다, 마지막 휴무.
이게 마지막이라고.
이제 우리 둘이 함께하는 휴무는 마지막이지.
다리 올리기도 힘든 것 같은데?
어. 만삭 임산부 특. 이렇게 다리 올리기도 힘듦.
음, 다리도 많이 부었네.
아, 얘는 원래 이럼.
어?
<laughs> 아, 원래 이런 거예요, 얘는.
다리가 많이 부은 줄 알았는데. 신발 사셨나봐요.
어, 예쁘죠?
어허.
남편이 사줬어요.
구름이 높게 있고.
와, 면이 진짜 많은데? 마지막 과자 파티.
심호흡 크게 천천히 들이마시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아,
이제 하루 남았어요. 열두 시가 지나서.
그쵸.
해로 아빠 소감이 어떠신가요? 심정이 어떠세요?
아직까지는, 아직까지는 얼떨결한데? 실감이 안 나.
진짜? 나도.
아직까지는.
나도.
그치? 방금 마사지 사십 분을 해서 기운을 다, 에너지를 탕진한 해로 아빠야.
내쉬고 하나, 둘, 나마스테, 나마스테, 나마스타. 자, 호흡합시다.
네, 선생님.
자, 깊게 들이마시면서 하나, 둘, 셋, 내쉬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자, 숨 들이.